아리스토텔레스 그러면 못 알아들어. Aristotle 그러면 알아들어. 네온 사인 하면 못 알아들어. Neon sign. 자동차 앞에 본네트 있잖아. 본네트 그럼 못 알아들어. Bonnet. Bonnet이라 해야지 알아들어. 감이 오지? 여러분들이 추측해서 발음하는 그 소리로 원어민이 말을 안 해줘. 가만히 강의실에 앉아서 숨만 쉬고 있잖아. 그런다고 점수 오르지 않아. 절대로 그런 기적은 일어나지 않아요. 자, 수업 끝나고 뭐 해야 돼? 여러분, 휴대폰 맨날 사진 찍으라잖아. 갤러리. 맞죠? 매일마다 갤러리에 10번씩 들어가. 일주일 동안 70번 볼 수 있어. 여러분, 70번 정도 보면 머릿속에 들어가지 않나? 아, 선생님 제가 얼마나 돌 때가 있는데 70번 가지고 안 됩니다. 그러면 2주간 들어갑니다. 매일마다 갤러리에 10번씩 들어가는데 2주 동안 보면 140번 볼 수 있잖아. 여러분, 140번 정도 보면 머릿속에 들어가지 않나? 공부는 마치 왕도가 없어. 그냥 수십 번, 수백 번 반복. 반복이 고득점의 어머니다. 맨날 하는 말이잖아. 수십 번, 수백 번 반복해서 보면 머릿속에 들어가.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책상에 앉아서 책을 펼쳐서 똑같은 내용을 수십 번, 수백 번 보는 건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 건 극소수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법고시에 극소수가 패스해요. 사법고시에 패스하는 애들은 밥 먹고 잠자는 시간 빼고 하루 종일 도서관에 독서실에 15시간 동안 앉아있으면서 막 두꺼운 책을 막 200번, 300번 반복해서 봐요. 극소수가 그거 할 수 있어. 그래서 극소수만 사법고시에 패스해요. 똑같은 내용을 책상에 앉아가지고 막 수백 번 반복해서 봐야지 머릿속에 다 들어가잖아. 여러분, 그건 너무 힘들어. 근데 휴대폰으로는 가능해. 매일마다 여러분들 휴대폰에 한 2시간 투자하잖아. 맞지? 인스타그램 들어가서 남들은 얼마나 더 나보다 행복하게 살고 있는가 염탐하고, 페이스북 들어가서 남들은 얼마나 더 나보다 맛있는 거 처먹고 다니나 확인하고, 유튜브 들어가서 재밌는 동영상 봐야 되고, 쿠팡 들어가서 나 사고 싶은 물건 사야 되고, 매일마다 휴대폰에 한 두세 시간 쓴단 말이야. 그 두세 시간 동안 갤러리에 들어가라고. 토익 목표 점수 달성될 때까지만. 이해가지? 여러분, LC 음원 받으면 어떻게 할까? 휴대폰에다 저장해. 언제 들으라고 했어? 집 밖으로 딱 나가는 순간부터 집에 다시 들어가는 순간까지. 매일마다 여러분들이 길바닥에 2시간 버립니다. 걸어다니는 시간, 버스, 지하철, 이동시간 있잖아. 매일마다 길바닥에 2시간씩 버리잖아. 그 2시간을 그냥 버리지 말고 귀에 꽂고 다녀. 뭐를? 수업 시간에 이미 풀었어. 쌤이 풀이를 해준 문제야. 스크립트를 보면서 모르는 단어와 표현을 다 챙겼습니다. 틀린 문제 리뷰도 다 끝났어. 이미 그렇게 완벽하게 알고 있는 문제에 해당하는 mp3 음원을 100번 넘게 들어.
자, 그걸 100번 이상 듣는 이유는 뭐야? 사운드 파일로 저장하기 위해서. 눈으로 봐서 아는 단어와 들어서 아는 단어가 일치하면 귀가 뚫려요. 듣기가 되기 시작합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은 왜 듣기가 왜 안 돼? 우리는 한평생 눈으로만 공부를 해왔다. 맞죠? 맨날 교과서, 문제집 눈으로만 공부해오고 이 부작용이 뭐냐면 추측해서 우리가 발음을 해요. 우리가 추측해서 발음하는 소리와 영민들의 실제 원어민 발음의 소리가 달라. 그러면 안 들려. 기억나지? 아리스토텔레스 그러면 못 알아들어. 아리스타르 그러면 알아들어. 네온 사인 하면 못 알아들어. 네온 사인. 자동차 앞에 본네트 있잖아. 본네트 그럼 못 알아들어. Bonnet. Bonnet이라 해야지 알아들어. 감이 오지? 여러분들이 추측해서 발음하는 그 소리로 원어민이 말을 안 해줘. 그러면 눈으로 봐서 아는 단어와 귀로 들어서 아는 단어를 일치화시키는 작업을 해주면 되잖아. 어떻게 하면 돼? 100번, 1000번 들으면 돼요. 그러면 사운드 파일로, mp3 파일로 머리에 저장이 되니까. 근데 또 생각해봐. 책상에 앉아서 <laughs> 책을 펼쳐놓고 mp3 플레이어를 재생시켜가지고, 뭐 휴대폰을 재생시켜가지고 그 책상에 앉아서 똑같은 소리 100번 이상 못 들어요. 맞지? 언제 들으라고? 길바닥에 버리는 시간. 여러분들이 걸어다니면서 버스, 지하철, 이동시간 있잖아. 그때 계속 귀에 꽂고 다녀. 그렇게 해서 계속 소리로 머릿속에 입력을 시켜. 그러면 점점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는 영역의 폭이 넓어집니다. 그래서 들을 수 있는 영역의 폭이 넓어지면서 귀가 조금씩 뚫리기 시작해. 그러면서 이제 AC 점수가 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귀에 계속 꽂고 있으면 지겹잖아. 그럼 또 다시 갤러리 들어와서 복습하고. 자, 언제까지 이 생활을 할까? 적게는 한두 달. 이번 겨울방학 좀 더 길어지면 한 세네 달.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겠지만 목표 점수 나올 때까지만 하루 종일 토익과 함께 생활한다는 생각으로 그냥 토익과 한 몸이 돼서 살아. 그러면 한두 달 그렇게 생활하면 대충 한 700 나와. 좀 길게 한 세네 달 그렇게 생활하잖아. 그럼 막 800, 900 나와. 누구든지 할 수 있어.